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오늘은 레빗에서 카메라 기능을 사용해서 3D 투시도 view를 만드는 방법과 기본적으로 수정하는 방법, 그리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을 비롯해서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사용자가 실수로 3D 투시도 view의 앵글을 변경했을 경우에 어떻게 원래대로 되돌리는지 그 방법에 대한 것까지 한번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샘플 파일을 열어 놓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view가 바로 3D 투시도 view입니다. 투시도 view라는 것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사람의 시점에서 건물을 바라봤을 때, 그럴 때 만들어지는 view가 3D 투시도 view고요. 우리가 흔히 이 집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생기는 이것은 일반 3D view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원하는 것을 볼 수 있지만 투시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시선에서 건물의 외곽이나 안쪽을 바라볼 때 생기는 view를 투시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3D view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우스, 이 집 아이콘을 클릭하면 쉽게 열 수 있지만 투시도 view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가 생성을 해야 합니다. 그때 사용하는 게 카메라 기능이고요. 그리고 카메라 기능을 통해서 투시도를 생성할 때에는 이렇게 3D view에서는 할 수가 없고요. 평면도와 같은 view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1층 평면도 혹은 여기 보이는 사이트, 대지 평면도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현재 미리 보셨던 3D view, 투시도 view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봤던 3D 투시도 view인데요. 이번에는 저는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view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투시도 view를 만드는 방법은 이 신속 접근 막대 부분에서 이 하우스 아이콘 옆에 있는 이 dropdown을 클릭해서 카메라를 선택해도 되고요. 또는 이 view 탭으로 가셔서 똑같이 이 dropdown을 클릭하셔서 카메라를 선택해도 됩니다. 카메라를 선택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마우스에 카메라 모양이 생긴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곳은 이 부분, 바로 옵션 막대입니다. 여러분이 레빗에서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이 옵션 막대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옵션 막대라는 것이 옵션들을 보여주는 곳이고요. 기본적으로 이 옵션은 내가 특정 기능을 실행했을 때에 그 기능과 관련된 옵션들이 자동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어떤 기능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한두 개밖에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벽을 선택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 쭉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무엇을 할 때는 이 옵션 막대를 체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투시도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체크하면 우리가 이제 투시도 view를 만드는 것이 되고요. 이 부분에 보면 offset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아마 시선의 높이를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의 키라든가 눈높이 정도를 생각하셔서 이렇게 위치를 지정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이 투시도가 생성되는, 그러니까 사람의 시선이 사람이 있는 그 레벨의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1층이라고 지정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첫 번째 클릭하는 점이 바로 카메라의 위치, 쉽게 얘기하면 사람의 시선의 위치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 클릭하는 부분이 바로 시선의 대상이 되는 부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그 카메라의 목표가 되는 그 지점이 바로 두 번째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사람이 여기서 서서 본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마우스를 이동하면 이 삼각형 이 범위 안에 보여지는 데가 바로 보여질 텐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자동으로 이렇게 투시도가 생성이 됩니다. 자, 투시도를 생성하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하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면 투시도를 이제 수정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 카메라 위치를 바꾸고 싶거나 이 시선의 방향을 바꾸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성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위치를 바꾸려면 이렇게 평면도로 가도 그 카메라의 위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다시 그 투시도로 가셔서 이 view의 경계를 클릭하신 다음에 다시 평면도나 이런 view로 가보시면 이렇게 카메라의 위치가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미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이거를 tile window로 이렇게 한 다음에 실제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이 view의 경계를 클릭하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카메라의 앵글, 이게 바로 대상의 지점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투시도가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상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곳을 이렇게 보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대상의 위치라든가 카메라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지금 일반적으로 이 상태에서 특성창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눈 높이와 대상 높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눈의 높이와 대상의 높이가 같은 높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괜찮은 view가 생성이 되지만 이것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카메라의 위치가 더 높게 되면 약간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어떤 그런 투시도가 될 것이고요. 이 상태에서 이 대상의 높이를 더 크게 하면 그러면 이 사람이 위로 올려다보는 그런 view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대상의 높이를 1m 25cm가 아니고 예를 들어 제가 3m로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3000mm로 입력을 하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좀 더 크게 변경을 해보면 6m로 변경을 해보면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또는 9000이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점점 위로 올려다보는 이런 것이 되는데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상 높이와 눈 높이를 맞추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이 올려다 보거나 내려다 보게 되면 이 맨 끝에 부분이라고 하나요? 이 부분이 제대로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어느 부분을 예시로 보여드려야 할까요? 이 부분을 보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눈높이와 대상 높이가 같을 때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직각으로 이렇게 아주 잘 보여지지만, 실제 투시도처럼 보여지지만, 제가 만약에 이거를 10m로 변경을 한다면 보는 것처럼 이 부분이 이렇게 이제 이 수직이 아니고 약간 기울어진 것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 대상 높이와 눈높이를 다르게 하면 이런 것들이 별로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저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상 높이와 눈높이를 같게 맞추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렇다면 범위를 변경하는 방법은 이 투시도의 경계 부분에 있는 이 파란색 이 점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꾸면 아까 이 대상 높이나 눈높이를 조절했을 때보다 좀 더 이렇게 수직으로 딱 맞는 실제 투시도와 같이 이렇게 잘 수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투시도를 바꾸면 되고요. 이 눈높이와 대상 높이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같이 두면 좋다. 뭐 이 정도만 아시면 크게 투시도를 생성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마지막으로 팁으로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것은 만약에 우리가 어떤 것을 제가 만약에 벽을 그리고, 근데 벽을 그린 다음에 내가 벽을 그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실행 취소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 전 명령을 선택하면 우리가 방금 전에 했던 작업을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그 작업 취소라든가 실행 취소가 적용이 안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투시도가 그런 상황인데요. 제가 이 부분을 확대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 상태에서 다른 사용자나 본인이 아, 이게 투시도가 아니고 일반 3D view라고 생각해 가지고 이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의 휠을 눌러서 이렇게 회전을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회전을 해버리게 되면 자, 어떤 일이 생기죠? 이거는 3D view가 아니고 투시도죠. 그래서 투시도라는 것은 카메라의 위치와 대상의 위치, 그리고 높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이미 정해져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회전을 해버리면 그 기록들이 없어지죠. 자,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자, 내가 원래 투시도 앵글로 돌아가고 싶다. 그래서 이 실행 취소 부분에 이 dropdown을 클릭해 보면 이 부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실수로 수정한, 바꾼 이 카메라 앵글 같은 경우에는 이 undo, 실행 취소를 통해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원래 투시도 앵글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바로 이 휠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Full Navigation Wheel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보면 이렇게 그 휠이 이제 마우스를 따라다닙니다. 여기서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rewind라는 게 있고요. 아마 한글 버전에서는 아마 뒤로라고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요 기능을, 요 부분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필름처럼 그 view가 이렇게 쭉 나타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마우스를 왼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전에 있었던 카메라의 앵글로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이걸 끝까지 이동을 하면 우리가 원래 있었던 이 앵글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원래 view의 앵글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것을 제가 휠을 지우고 제가 임의로 이렇게 막 회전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을 했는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다. 이 경우에는 이 마우스 휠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 rewind 부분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화면에 필름처럼 지난 기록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계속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지금까지 기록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원하는 부분에서 마우스를 떼게 되면 이렇게 원래 이 투시도 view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가 없으면 당연히 그 마우스 휠 부분에 X표를 클릭해서 다시 없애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기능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실수로 투시도의 앵글을 변경했을 경우에 여러분이 다시 원래 카메라 투시도 앵글로 돌아갈 수 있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Revit에 있는 카메라 기능을 사용해서 투시도를 생성하는 방법과 간단하게 수정하는 방법, 기본적인 원리, 그리고 하나의 팁으로서 투시도의 앵글을 실수로 변경했을 경우에 원래의 앵글로 되돌리는 방법까지 이렇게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 또 댓글과 좋아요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